몇몇 travel companies, 여행 회사들은요, are very specific about 되겠습니다. 매우 아주 구체적입니다. 뭐에 대해서? What's included 되겠습니다. Be included니까 수동태죠. 포함되는 거죠. 포함되는 것, 네, 포함되다. 포함되는 것 어디에? 바로 가격에 이런 얘기죠. 가격은 무슨 가격이냐면 quoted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제시된 거죠. 그죠? For trip. 그죠? 여행용으로 제시된 가격에 포함되는 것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입니다. 그런데 in other cases, 다른 경우입니다. 다른 경우에 당신은 have to ask, 해야만 해. Must 뜻이죠. Ask for, 무엇에 대해 물어보다. 뭐에 대해서 물어봐야 되냐면 세부 사항에 대해서 물어봐야 돼. 아이고. 이런 얘기죠. 그래서 뭐 여기 some 있죠? some 있으니까 이제 other 나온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세부 사항에 대해서 물어봐야 돼. 요거 이제 주제 내용이니까 여기 나와 있죠. 자, some meals 되겠습니다. meal은 그 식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식사. 몇몇 식사들은 의미하는데, 의미할 수도 있어요. might니까. 약간 추측이죠. 저녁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침과 점심은 의미하지 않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sightseeing은 이제 관광인데 관광이라는 것이 의미할지도 몰라요. 가이드, 그죠? 안내자와 어떤 그 현지의 또는 지역의 transportation 되겠습니다. 이것은 교통편 같은 거죠. 교통편 같은 것들을 의미할 수 있지만 그러나 not admission fee 되겠습니다. 이거는 입장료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입장료나 팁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 의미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거 쭉 보겠습니다. 그 여행에 나와 있는 뭐냐 이거 그 여행에 나와 있는, 그죠? 여행에 대한 여행사의 정보가 실제와 다른 게 아니고 여행사의 정보가 구체적이지 않은 여행사의 정보의 예. 두 가지 나왔죠. 1번. 그죠? 그 다음 뭐야? 2번. 1번, 2번. 그냥 some meals만 나왔어. 그럼 뭐야? 구체적이지 않은 거잖아. 그죠? 구체적이지 않은 거. 그냥 sightseeing. 구체적이지 않잖아. 그죠? 그러니까 구체적이지 않으니까 이게 다양한 게 이제 뭐 다양한 내용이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맞죠? 그래서 안내자랑 뭐 sightseeing이 안내자랑 현지 교통편을 의미하지만 이거는 입장료나 팁을 포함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는 아예 그냥 현지 교통편도 포함하지 않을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구체적이지 않은 정보니까. 그죠? Another good topic 되겠습니다. 또는 또 다른 적절한 topic 되겠습니다. 주제죠. 주제가 뭐냐? To investigate. 이렇게 조사할 만한 이런 얘기죠. 왜 조사를 하는 거야? 구체적이지 않으니까. 그 topic은 뭐냐면 your accommodations 되겠습니다. 당신의 어떤 숙박 되겠습니다. 숙박 시설 되겠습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자, 그래서 some tour operator. 자, tour operator 이게 업자라고 하십시오. operator. 자, 몇몇 여행업자 분들은요. Don't commit to, commit to라는 게 있습니다. commit to는 무엇을 약속하는 거죠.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Specific hotel, 특정한 호텔을 약속하지는 않아요. 그렇지 않고, 이거 not A but B네요. 네, 여기 not A but B, not A but B. A가 아니고, 네. 그죠? 특정한 호텔이 아니고, 그냥, 뭐 하는 거예요? V2네요. 여기 don't commit, 이게 V1이고요. 그냥 약속해. 뭘 약속해? 3 or 4 star property 되겠습니다. 그 property 이제 건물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별 4개나 3개의 건물 이렇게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당신이 particular, 이거 까다롭다는 뜻입니다. 까다로운. 당신이 만약에 까다로우면 뭐에 대해서? lodging, 숙박. 아니지, 숙박이 아니고 숙소. 숙소. 숙소에 까다롭다면 뭐 하십시오? Ask, 물어보라. 물어보세요. Where the group stayed. 자, 어디에? 그죠? 그룹이, 그죠? stayed, 머무르는지.
자, 어디에서 머물렀는지 on the past trip. 자, 지난 여행 on에서 그죠? 그 뭐야, 그 어떤 그 그룹들이 어디서 무슨 머물렀는지 꼭 물어보십시오. 요거는 무슨 예냐면 세 번째 예죠. 세 번째는 숙박시설. 요거는 뭐냐면 식사, 1번 식사, 두 번째는 현지 관광, 현지 관광. 그 예였습니다. 5번으로 가보겠어요. 자, and if you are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만약에 여행한다는 얘기죠. Traveling companion 되겠습니다. Companion은 동반자입니다. 동반자. 그죠? 당신의 여행 동반자. 당신과 당신의 여행 동반자가 원하는 겁니다. 뭐를 원하는 거죠? 두 개의 separate, 분리된 침대를 원하면 that 이하를 confirm, 확인하는 거죠. 그죠? That 그것을 upfront, 이거는 미리죠. 미리 알아보십시오. 이것도 마찬가지죠. 숙박의 그 예가 되는 겁니다. 숙박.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